배고프고 어렵던 시절, 대중적이고 소박한 술로 오랜 세월 동안 서민들의 고달픈 삶을 대변해온 막걸리. 그러나 언제부터인지 모르게 사람들은 막걸리보다 다른 술을 찾기 시작하였고, 우리네 역사와 함께 해오던 막걸리의 자리는 점점 사라져갔다. 이렇게 잊혀져가는 줄만 알았던 막걸리는 최근 다양하게 변화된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막걸리에 열광하게 되었을까? 막걸리에 대한 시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 거리로 나가보았다.
어른들이 많이 드시는 거라고 생각했었고 또 거기에 대한 평판도 안 좋았잖아요. 돈이 없거나 아니면 먹고 나면 머리가 아픈 술로 생각을 하다가 뭐 최근에 일본에서 또 이 막걸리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갖게 되면서 이것이 건강에 좋고 또 다이어트에 음식에 좋은 음식이라는 생각을 하니까 한 번씩 정말 이 음식이 그런 음식이었나 하고 호기심을 갖게 되고 또 요즘에 신토불이 때문에 우리께 좋다는 생각도 많으니까 많이 접하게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네.
그 이제 그 곡주거든요. 그 화학주가 아니고 곡주기 때문에 살로 가면 그러기 때문에 몸에 자연히 좋을 밖에 없지.
다양하고 맛있는 게 너무 많이 나와서 요즘은 이것저것 그 맛을 다 보려고 많이 이렇게 애호를 하고 있는 편이고, 지금은 웰빙 시대에서 참 건강에도 다른 맥주나 소주보다 건강에도 참 괜찮다고 느끼고 가끔씩 마시는 편입니다.
소주나 맥주처럼 쓴맛이 아니라 뭔가 달짝지근하면서 구수한 맛? 그런 것 때문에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시중에는 외국에서 들어온 맥주나 화학주의 대표격인 소주 등 여러 종류의 술이 있지만 사람들이 최근 들어 특별히 막걸리를 찾는 이유는 막걸리가 쌀로 만든 우리의 전통주라는 것, 다른 술에 비해 건강에 좋다는 인식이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막걸리에는 어떤 효능이 있을까?
막걸리의 경우에는 그냥 살균도 없이 살아있는 채로 그냥 병에 담아서 판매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걸리 안에는 쌀에 들어있는 성분이 그대로 다 있고 누룩 속에 들어있는 영양가도 다 있고 발효하면서 만들어진 효소라든가 또 효모라든가 젖산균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맥주는 5년, 10년 이렇게 저장해도 변하질 않는데, 막걸리는 그냥 상온에서 한 열흘 이상 두면은 그 맛이 변질이 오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늘 마실 수 있는 거는 신선한 걸 마신다는 거죠. 그 소비자들이 품질을 판단할 수 있는 지표가 바로 변한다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위에 보면 막걸리가 굉장히 영양적으로 우수합니다.
막걸리의 이러한 효능을 대중들도 잘 알고 있지만 특유의 숙취와 텁텁한 맛 때문에 막걸리 시장이 커지는 데에는 한계가 있었다. 각 양조장에서는 숙취의 원인인 밀가루 대신 쌀을 사용하고 텁텁한 맛을 없애기 위해 맑은 부분만 걸러내는 제조 방식 등 다양한 막걸리를 선보였다. 다양한 막걸리가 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막걸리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 막걸리는 우선 주 재료인 쌀을 곱게 빻아 찜통에서 찐 다음 잘 쪄진 쌀가루는 채를 이용하여 입자가 부드러운 것과 굵은 것으로 걸러내는 것이 막걸리 제조의 첫 과정이다. 다음으로 재료들을 발효시켜 맛있는 막걸리로 만들기 위해서는 효소가 필요하다. 효소는 걸러진 부드러운 쌀가루와 효모를 섞어 며칠간 국실에서 배양된다. 굵은 쌀가루는 사입실로 옮긴 후 국실에서 배양된 효소를 물에 섞어 발효시킨다. 며칠 더 발효시키면 막걸리가 만들어진다.
제일 체감하는 게 보통은 막걸리에 대해서 사람들이 되게 무관심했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주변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면 막걸리에 대한 궁금증을 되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그러니까 판매량이 늘었다기보다는 그만큼 사람들이 관심이 많아졌다는 자체가 이제 그만큼 이제 그 많이들 이제 찾으신다는 거죠.
이렇게 제조된 막걸리를 통에 포장해서 유통시키는 것으로 막걸리 제조를 마무리한다.
막걸리에는 비타민 B 복합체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어갖고 여성들 같은 경우 피부 미용에 좋고요. 그리고 유기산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피로 회복이나 신진대사 활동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보면 이렇게 말 그대로 농주잖아요. 그래, 농민들 일하면서 드시는 술 이렇게 한정되어 있었는데 요즘은 건강식품으로 이렇게 각광을 받다 보니까 주소비층이 따로 없어요. 이제 뭐 대학생부터 시작해서 뭐 농민들 아니면 시내 직장인들 뭐 아니면 상류층들 외 뭐 흔히 말하는 의사, 판사 이런 분들까지 다 골고루 이렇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요즘은요.
아무래도 막걸리에 대한 이제 국민, 그러니까 대중적인 선호도가 많이 높아졌고 건강식품으로도 각광을 받고 다른 술에 비해서 그래도 조금은 저렴한 맛도.
저도수를 선호하는 최근 트렌드에 부합하고 유산균과 단백질 등이 풍부하여 건강에 좋은 술이라는 인식 등 막걸리만의 장점이 부각되면서 막걸리 열풍이 불기 시작했다. 이에 따라 막걸리의 생산량도 전년 대비 41.9% 증가하는 등 꾸준한 증가세를 보임과 동시에 올해 2월의 막걸리 수출량은 1227톤, 수출액은 117만 7천 달러를 기록하며 큰 폭으로 늘어나는 추세이다. 값싸고 숙취가 심한 술로 기억 속에서 사라지고 있던 술이 바로 막걸리다. 이러한 막걸리가 최근 폭발적인 성장세로 맥주와 소주만 즐비하던 대학가의 술 소비 시장에 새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예, 자주 마셔요. 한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막걸리에 사이다 섞어 먹으면 되게 맛있고요. <laughs> 요구르트 섞어 먹어도 맛있고요. 그냥 뭘 다 섞어도 맛있으니까 자주 마셔요.
요즘에 이제 웰빙 추세다 보니까 막걸리 마시는 게 이제 아무래도 그냥 소주나 이런 걸 마시는 것보다 뭐 건강에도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많이 마시고 있어요, 이제.
소주보다는 술 마시기도 좋고 또 아침에도 다음날 일을 생각했을 때 괜찮고 먹을 때도 분위기도 좋고 왠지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해서 좋아요.
작년 한 해 10대 히트 상품 중 1위를 차지할 정도로 재조명을 받기 시작한 막걸리. 다른 주류에 밀려 만년 꼴찌의 설움에서 탈피하고 가장 핫한 주류로 평가받으며 인기 판매 행진을 펼치고 있다.
보통 저희가 이게 통으로 저희 밖에 냉장고에 있는데 바쁠 때는 저희가 이제 저 다 나갈 때도 있고 보통 저기 한 3통씩 나가거든요. 예전보다도 지금 사람들이 많이 막걸리가 이제 몸에 좋다고 해서 많이 드시는 편이고 많이 찾으시는 편이에요. 옛날이랑 비교할 때가 거의 한 1.5배 정도 지금 많이 증가했거든요. 저희 가게가 지금 막걸리만 파는 게 아니라 다 맥주도 팔고 소주도 팔고 이런 데도 다 많이 막걸리를 찾으시거든요.
예전에는 배고픔을 달래주던 서민의 술 막걸리가 최근에는 웰빙 바람을 타고 대단한 인기를 끌고 있다. 맛과 색이 다양해지고 자색고구마, 사과 등 다양한 재료를 사용함으로써 기능적으로도 한층 강화된 우리의 막걸리가 세계 명품 술로 자리매김할 날도 머지않았다.